네, 플리트비체 주차장 정산했고요. 저희가 1시간에 1유로인데 9시간 했네요. 네, 여기가 라스토케라는 마을입니다. 여기 라스토케가 여기 왼쪽에 보면 폭포 마을이라고 여기도 예쁜 폭포가 있습니다. 플리트비체에서 여기까지 25km 정도 되고요. 저희는 오늘 여기 다리 건너서 오른쪽 위에 저희가 숙소를 잡았거든요. 여기 지나가다가 라스토케도 한번 들려보면 괜찮습니다. 여기는 조그마한 폭포들이 아기자기하게 있습니다. 동네 한가운데.
After 300 meters, make a sharp right, then turn right.
여기가 라스토케 폭포 마을입니다. 저희가 아까 저기 위에 다리 건너 왔거든요. 저 트럭 지나는데 저쪽으로도 폭포가 있고요. 여기 마을 안에 들어가면 동네 사이로 폭포가 엄청 흐릅니다. 작은 마을인데 엄청 이쁩니다. 여기 지나가다가 꼭 한번 들려보시기 바랍니다. 여기 밑에 산책로도 있고요. 저희는 숙소로 가겠습니다. 숙소 바로 옆이니까요. 집 같은데 느낌에 이 집 아니면 이 집인데
Destination is on your left.
이 집 같아. 네나, where can I park? Here. 네, 여기 숙소 게스트하우스 네나입니다. 근데 여기 집이 엄청 좋습니다.
예쁘네. 아, 저 와이파이 그거가. <laughs> 야, 빨리 비켜.
강아지.
강아지 비켜라.
어디로?
강아지 이리 와. 아니, 저리 가. 잘못 말했어. 좀 이따 만나. 못생겼다. 가까이서 보니까.
오케이, 네. 숙소에 도착했습니다. 네, 저희는 숙소에 들어왔습니다. 여기 테라스 있고요. 침실 있고요. 여기에서 라스토케 조금 전에 봤던 폭포 마을이 바로 앞에 있습니다. 저녁 먹고요. 여기 앞에 마을 산책 한번 하고 마을 안쪽은 내일 아침에 잠깐 둘러보고요. 이제 막내딸이 내일 모레 이스탄불로 돌아가야 됩니다. 이스탄불까지는 슬로베니아 공항에서 가기로 했거든요. 슬로베니아 공항 가는 길에 슬로베니아에서 유명한 블레드 호수가 있거든요. 그 블레드 호수 구경하고 그 근처에서 자고 모레 아침 비행기라서요. 아침 일찍이 공항에 데려다 줘야 됩니다. 일단 저녁 먹겠습니다.
네, 저희는 숙소에서 밥했어요. 어제 사놓은 삼겹살 먹습니다. 맥주도 한잔하고요. 야채하고 상추. 네, 저녁 먹고 또 영상 편집 좀 하고 자야죠. 오늘은 5월 5일이고요. 저희는 어제 라스토케 바로 옆에 여기 아파트먼트에서 자고요. 여기에 차 잠시 대놓고 이제 라스토케 구경하러 갑니다. 저기 앞이 라스토케 폭포 마을입니다. 마을 가운데로 폭포가 흐르고 있습니다. 이 마을 안에 들어가면 물레방아도 여러 개 있고요. 아주 오래된 마을입니다. 라스토케 폭포 마을은 여기 다리 옆에 보면 진입로 있죠. 여기로 들어가면 주차장이 있고요. 여기 안쪽에도 주차장이 있습니다. 저기 마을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집이 냇가 위에 있습니다.
잘 때 시끄럽겠네요.
마을 한가운데로 이렇게 많은 물이 흐르고 폭포가 있다는 게 놀랍습니다. 여기가 마을로 진입하는 나무다리입니다. 저기 빨간 부분 저기에 전망대 있고요. 물 차가워?
어. 와, 진짜 다 얼은 것 같아. 어제 플리트비체보다 더 차가운데.
마을 한가운데로 이렇게 많은 물이 흐릅니다. 저희가 어제 잔 숙소가 저 건너편에 빨간 지붕이고요. 마을이 아담하고 물이 흐르니까 참 독특하고 이쁩니다.
7도에서 16도래, 이게. 그리고 아직까지도 사용이 되고 있는 마시기도 하고. 깨끗하고 깔끔하고 시원한 물이야. 그냥 아직까지도
예, 여기 흐르는 물이 연중 7도씨에서 16도씨 유지한다 하고요. 여기 마을 분들은 아직도 이 물을 사용하고 식수로도 사용한다 그러네요. 물이 오염되지 않게 해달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여기에 보면 라스토케 관광 안내도가 있고요. 이 코스가 쭉 있네요. 이 마을은 가볍게 산보하듯이 동네 한 바퀴 돌아보는 코스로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크로아티아 오면 플리트비체는 어차피 다 오니까요. 플리트비체 가는 길 오는 길에 이 마을이 있습니다.
아유,
물 엄청 차갑죠?
이렇게 가볍게 동네 한 바퀴 돌면 이쪽에 건너가는 다리가 있습니다. 여기 다리 건너면 여기 위에 전망대 있습니다. 여기 왼쪽 편으로 산책로가 쭉 조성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라스토케 폭포마을 가볍게 산책하고요. 이제 슬로베니아로 갑니다. 막내딸이 내일 아침 비행기로 터키로 돌아가야 되거든요. 터키에 돌아가서 또 한국으로 가야 되니까 슬로베니아로 가보겠습니다.